자, 저희가 올 초에 가장 많이 했던 얘기가 서울의 입주 물량이 2, 3년 후에 굉장히 많이 줄 거고 또 5년, 6년까지도 입주 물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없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그죠? 근데 이제 최근 뉴스가 이 물량이 부족하다는 이제 근거 자료를 가지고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착공 실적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앞으로 2, 3년 후에 입주 물량이 부족한 거죠. 이게 이제 50%가 부족하다. 엄청나죠?
그렇죠.
그다음에 인허가 물량 같은 경우는 5년 후 입주 물량인데 이것도 약 4분의 1 정도가 감소됐어요. 이렇게 입주 물량이 이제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서울에 우리가 재테크를 제가 이제 권하는, 전체적으로 권하는 입장에서는 지금 매수했다가 시장이 안 좋잖아요, 분위기가. 이럴 때 이제 매수했다가 5년 후에 파는 게 가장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저희가 단순하게 이 데이터만 보면 이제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데, 어떤 지역은 10년 후에 파는 게 오히려 아까운, 5년 후에 팔지 말고 10년까지 가져가야 되고, 또 어떤 지역은 10년 또 15년까지 가져가는 게 최고점에 팔 수 있는 지역이 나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5년 후에 집값이 올라도 절대 팔면 안 되는 지역, 어떤 지역이 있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 노량진 수산시장 개발 계획을 발표했단 말이에요.
네.
특히 이 일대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던 개발 계획인데 실제 주변도 그렇고 서울시 전체도 그렇고 좀 뜨뜻미지근해요.
이게 하나의 어떤 그 노량진 수산시장에 대한 개발 계획만 보니까 뜨뜻미지근한데 이게 전체 큰 그림을 보게 되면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발 계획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서울시장이 서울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앞으로 이렇게 발전시키겠다라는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인데요. 경제의 중심은 강남이지만 세계적으로 경쟁을 하는 도시로서의 경쟁력은 용산 국제업무지구 자리가 중심이 될 거고, 세계적으로 금융의 허브가 만들어진 건 여의도가 될 거예요.
예, 지금 여의도 같은 경우도 재건축도 있고 세종문화회관 뭐 앞에 선착장, 국제 서울항도 있고, 그 다음에 노들섬도 개발을 하고 여기 40번지 일대 개발이나 국제 업무지구, 용산역 게이트웨이, 그 다음에 국제 업무지구, 그 다음에 전자상가, 뭐 UAM 개발까지 해서 수많은 개발 계획이 몰려있단 말이에요.
서울항, 게이트웨이. 네.
근데 요게 이제 하나로 뭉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이기 때문에 사실은 요 노량진 개발을 발표했을 때 많은 분들이 좀 열광을 좀 해줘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도대체 언제 개발돼? 지금 또 발표했어? 한 30년 있다 되겠네. 이런 좀 뜨뜻미지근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부터 그 하나하나의 개발 계획 가지고 언제 되는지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고, 많은 분들이 요거는 5년 정도 보유해서 팔아야겠네? 요거는 10년 있다 개발이 되네? 요건 좀 길게 가져가야겠다. 또는 뭐 요거는 15년까지 내가 기다려 볼만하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좀 판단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노량진 수산시장. 자, 요거 언제쯤 될까요?
일단은 노량진 시장, 이게 수산시장 부지만 보는 게 아니고, 노량진 하게 되면은 대표적으로 노량진 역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역과 이 수산시장이 같이 개발될 필요가 있고, 어우러졌을 때 그 시너지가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노량진 역이 같이 개발될 수 있는 여건이 되느냐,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노량진 역 개발 같은 경우는 요게 지금 코레일이 한 25% 지분을 가지고 있고, 요게 한 20년 됐어요.
네.
역사 개발하겠다고 한 게. 근데 요게 굉장히 지분관계, 채권관계가 복잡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파산 신청을 해서 다 없애고 다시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 법원에서 받아들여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다시 뭐 개발을 시작하면 또 채권자이 들어와서 다시 압류 걸고 소송 걸고 하면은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요거 해결하는 데만 10년 걸릴 것 같아요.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려면은 단기간에 뭔가 완성되거나 진행되기는 좀 어렵겠네요.
이제 이것 때문에 주변의 집값이 뛴다라고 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좀 뜨뜻미지근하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는 요것뿐만이 아닌 주변의 다른 것들을 좀 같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일환에는 바로 요게 있습니다.
노들섬이네요.
네, 노들섬이 최근에 4월달인가 공모를 시작해서 이게 지금 대상을 받은 작품이에요. 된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얘는 좀 이제 겉에서 봤을 때는 그림은 안 이쁜데 얘가 연결을 해서 여기다 지하철 역사를 계획하고 있고, 이거 노량진이거든요. 이 노량진 쪽 본동 쪽으로 해서 여기에 보면 밝잖아요.
네네. 그렇죠.
여기에 여러 시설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그런 계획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의 이렇게 큰 엮어서 가는 요걸 좀 높이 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림으로서는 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별로고, 저는 이제 옛날 그림 요게 좋고, 이게 최우수 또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대상이 있고 최우수상이 있고 우수상이 있네요.
이런 그림 이쁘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의견 청취를 해서 또 아우르겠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이게 이쁜 그림들이 이렇게 많은데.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요 노들섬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서울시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내년 말 정도, 하반기 정도의 착공 계획을 갖고 있거든요. 주민들의 의견 청취, 그다음에 제안 사항들을 받아들여서 검토까지 한다면은 단기간에 되기는 좀 어렵고, 착공은 한 3년 뒤 정도, 완공은 한 5년 정도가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5년에서 6년 후에는 이 노들섬에 진짜 멋들어진 게 들어서고, 이제 그 위쪽으로 해서 또 이제 40번 일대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위치를 보게 되면은 여기 노량진 수산시장은 요 노들섬 요 앞에 있고요. 여기는 용산역입니다. 위쪽에 용산역이 있는데, 용산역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그 주거지가 지금 굉장히 오래된 단독 빌라가 모여있는 지역인데, 요 지역이 이렇게 이제 거듭이 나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게 한강로고 뒤에 있는 건 국제업무지, 그죠?
그렇죠. 뒤에는 이제 국제업무지구고. 그래서 요게 이제 완성이 된다고 한다면 저는 압구정보다 전 더 비싸진다고 장담을 해요. 이렇게 이제 그림이 그려지면.
이건 천상계네요.
네, 천상계죠. 요 앞에가 주민광장도 만들어지고, 여기 이제 오피스텔하고 이제 주상복합 이런 건물이 들어서면은 지금 많은 분들이 압구정이나 이제 반포 쪽의 재건축만 바라보는데, 여기는 거기 투자하는 금액의 절반이면 되거든요.
네.
근데 완성되는 가격은 저는 여기가 여의도 반포 압구정보다 더 비싸지지 않을까?
투자금 대비 가성비는 상당히 높을 수 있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40번 일대가 여러분들 좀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게, 제가 여기를 한 18년, 19년 전에 투자를 많이 시켜드렸어요.
네.
그 당시에는 한 2, 3억 정도 대 빌라들을 사드렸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한 20억 정도가 됐어요.
한남뉴타운보다 비싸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7배 정도가 뛰었는데, 이거를 지금 팔지 말라 그래요. 가끔 저한테 물어보면. 왜냐면 요게 지금 20억 이상 하지만은 요게 또 5년 지나면 40억. 이게 왜냐면 지금 사업시행 인가이기 때문에 5년에서 7년 정도 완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완성되면 40억. 그러면 주변 환경하고 어우러져 10년 지나면 한 60억, 80억까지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팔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재테크는 이런 게 가장 좋아요. 내가 지금 가장 작은 금액에 사서 5년 후 10년 후에 오르고 또 10년 후에도 팔 이유가 없는 거야. 또 뒤에 또 오르니까. 이런 투자의 가장 큰 표본이 요 용산의 40번지 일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가장 재테크의 끝판왕은요, 대체할 수 없는 입지에 대체할 수 없는 부동산을 죽을 때까지 갖고 있는 게 가장 돈을 많이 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는 요 일대에서 그런 걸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요 바로 건너편에 호반 서밋 예, 분양했잖아요.
네. 용산 호반 서밋 에디션.
이거 분양한 게 뭐 경쟁률 아시잖아요.
네네. 105제곱미터가 분양가가 20억인데 그 옆에 있는 게 한 30억 하니까 청약만 당첨만 되면 한 10억 정도 번다.
네. 네.
이런 이제 기대감을 갖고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하셨죠.
그게 이제 30억이면은 요거는 40억에서 60억 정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거기에 인기가 많았었던 이유가 얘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었고요.
그렇죠.
근데 진짜 이유는 요거 말고, 자, 요거 못 떨어진 그림이죠. 요렇게 이제 한강이 다 보이면서 지상에서 보시죠. 위에 천상계.
천상계죠. 그러니까 지상에 안 내려오겠다는 거예요.
예.
이 안에서 뷰티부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모든 시설들이 공중 공간에서 다 해결이 되고, 여기를 또 조깅 코스로 뛰어다니면은 밑에서 뛰어다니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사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천상계에 존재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만한 가치를 누리면서 사시게 되고 그 가치가 나오겠죠.
용산이 강남을 넘어선다면 여기가 가장 우선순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아까 이제 호반 서밋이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좀 전에 우리 여러분들이 보셨던 40번지 일대는 요 자리고 이렇게 한강변 쪽으로.
네.
그리고 지금 호반 서밋이 요 코너 자리인데 여기가 나홀로 한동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나홀로 한동이 아무리 용산에 있다고 하지만 이렇게 인기 있을 리가 없어요. 근데 얘가 나홀로 한동이지만 바로 용산의 이 파크웨이, 요 공원길이 이제 거의 완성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얘는 내 건물로 완성이 된다고 하면 나홀로 단지가 아니고 스퀘어하고 시티파크들하고 해링턴 스퀘어, 해링턴 스퀘어하고 시티파크하고 연결되는 큰 하나의 단지가 연결되는 거예요.
효성 해링턴. 그렇죠.
특히 용산역하고 40분 질 때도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 이제 그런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요 파크웨이가 완성이 다 돼서 이게 실제로 지금 거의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 건물들만 짓고 있는 거지.
네. <laughs> 네네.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빨리 준공이 돼서 연결해 이게 완성이 됐는데 이게 지금 준공까지 서울시 인허가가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주민들은 빨리 해달라고. 빨리.
음.
근데 여기 다 지금 천막으로 막아놨습니다.
아.
근데 요게 이제 완성이 된다고 한다면 요 호반 서밋의 가치가 더 올라갈 거예요. 개장을 안 하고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다 완성이 됐대.
게다가 여기 지하에 용산 링크라 그래서 녹지 공간 밑에다가 지하 쇼핑몰까지 만들거든요.
그거는 제가 일부러 비밀로 했습니다.
아, 그래요?
다음 저희가 촬영할 때 말씀드리려고 미리 얘기하면 어떡해요.
경기누설?
그리고 이제 그 바로 위로 해서 아무래도 용산의 개발은 요게 중심이죠. 용산 국제업무지구.
그렇죠. 이 국제업무지구는요, 올해 도시개발 구역으로 확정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저런 실시계획 인가를 받고 내년 하반기에 기반시설 공사를 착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일반 전체적으로 50%의 녹지 공간을 만들고 개별 필지들의 건물들이 들어설 자리들을 딱 깔아놓게 되고 2025년부터 개별 필지에 대한 매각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면 기업들이 참여를 해서 누군가가 주인이 결정이 되면 설계라든지 조감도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시장에서는 또 한번 버글버글 끓는 하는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럼 2028년에서 9년 정도에 착공이 들어가겠네요. 이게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맞아요.
여기 개발이 2006년도가 7년도에 시작했잖아요. 그죠?
예.
거의 20년 만에 건물 분양이 이제 나오지 않나. 20년 만에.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마 2028년에서 2029년이 용산 국제업무지구에 아마 그 가장, 그때부터 이제 아마 뜨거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위쪽에 전자상가예요.
네.
이 전자상가가 용산의 애물단지였잖아요.
맞아요. 이게 권리관계도 복잡했었고 방향성이 아예 안 잡혔다가 최근에 이 전자상가가 국제 업무지구와 연계돼서 개발하겠다는 계획이 발표가 됐고 이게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왔어요.
개발 계획이 되게 오래 걸리는 이유가 재개발 재건축은 소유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뭐 개발한다 그러면 15년, 20년이 걸리는데 이것처럼 한 명의 소유자, 우리가 제2롯데월드 같은 경우도 한 명의 소유자가 있다 보니까 인허가만 받으면 바로 들어가잖아요.
네.
예, 한전부지도 그렇고.
한전부지도 그렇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울시에서 인허가만 빨리 해주면 개발이 빨리 될 수가 있는데 이건 오히려 서울시에서 빨리 해주겠다고 아예 공언을 해버렸어요.
맞아요.
빨리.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각 기업들이 빨리 허가를 받아서 하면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요 지금 터미널 뭐 상가 같은 경우 드래곤시티 현재 착공 들어가고 있고요.
완공이 됐고요.
그죠? 예, 완공이 됐고, 그 다음에 나진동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뭐 철거가 돼서 지금 되고 있고, 유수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개발을 하겠다고 이것도 이제 바로 이제 인허가만 받으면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철거가 돼서 네. 내년에 착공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요 전자상가가 어떻게 본다면 국제 업무지구나 40번지 일대, 뭐 노량진 개발 같은 뭐 주변에 굉장히 수많은 개발 계획이 또 앞에 여의도 재건축도 있지만은 가장 요 일대에서는 가장 빨리 개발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것들은 착공 일정들이 이미 확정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언제 될까에 대한 불확실성이 없고 또 그 스케줄대로 착착 된다면은 앞으로 빠르면 2년 안에, 늦어도 3년 안에 완공되는 건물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에 그 밑으로 한강변 쪽으로 해서 현대, UAM
그렇죠. 이거는 이제 현대자동차 지금 정비소로 사용하고 있던 것이 지금 철거 작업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 조감도처럼 조각 케이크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넓은 부지에 여러 가지 AI라든지 차세대 전지라든지 그리고 유명한 UAM, 날아다니는 드론 택시의 개념이 적용되는 그런 연구소가 여기에 들어서게 되고 많은 고소득의 연봉의 연구자들이 여기에 한 16,000명 이상이 모여들게 되는 상황이고요. 올해 말에 착공에 들어가고 2026년 3년 뒤에 완공이 될 예정이면은 이게 완공되는 시점에서는 김포공항에서부터 용산까지 UAM 상용화가 이제는 실용화 단계로 접어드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2026년 정도에 완공이 되고 실제로 2027, 8년 정도면 이제 연구원들 다 입주를 하는 거죠.
네.
2028년 정도가 되면 이쪽 일대, 원효로 일대의 임대 또는 이제 주택 가격이 수요자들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국제 업무지구 개발하고 물려서 아마 그때 원효로 쪽에 가장 큰 바람이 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요 UAM도 이제 굉장히 착공이 빠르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 이제 건너편에 이제 여의도도 좀 뜨겁잖아요.
네. 그렇죠. 여의도 같은 경우는 여의도 공원에 제2의 세종문화회관을 만들겠다. 그래서 여의도가 금융과 업무와 이런 것들만 어우러진 것이 아니라 문화까지 결합이 돼서 세계적인 관광지의 하나로서 부상하기 위해서 나오고 있고, 제2의 세종문화회관 앞쪽에는 또 서울항을 만들어서 한강을 통해서 배를 이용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항구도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는 계획들이 있고요. 최근에 서울시가 서울시장이 야심적으로 발표한 것이 지금 현재 여의도는 금융 시스템 자체, 소프트웨어는 잘 갖춰져 있는데 그거에 걸맞는 하드웨어, 건물의 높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맞춰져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혁신적인 디자인까지 고려한다면 1200%의 용적률로 최대 높이 350m까지 가능하도록 만들겠다라는 것이 발표까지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앞서 얘기했던 큰 그림에 국제업무지구라든지 노들섬이라든지 이 여의도의 개발 계획들이 아우러지게 되고, 그 거점과 거점 사이에 해당되는 지역들의 발전들도 하나하나 퍼즐이 맞춰지게 된다면 이 전체 밑그림이 완성되는 그 시점이 된다면 대단히 큰 서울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심지 역할을 하게 되고 그 중심지 역할에 맞는 가치도 부여될 걸로 예상이 되는 지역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국제적으로 경쟁하는 도시를 만든다.
네.
그 도시의 이제 중심의 개발 호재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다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요 지금 노량진 같은 경우가 좀 가장 오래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이 노들섬 같은 경우도 한 6년, 7년 후 정도면 실제 우리가 그 그림을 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성이 되는 걸.
또 건너편에 이제 40번지 일대 같은 경우도 5년, 6년 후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주택이 용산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들어서는 거고, 그러면 이제 호반 서밋이나 이번에 이제 분양하는 아파트 주상복합들, 얘네들의 아마 프리미엄이 계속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거고, 용산역에서 용산공원까지 연결되는 이제 파크웨이, 요게 아마 조만간에 이제 개장을 하면은 확실히 그 가치가 올라갈 거예요.
네.
그게 아마 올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제 업무지구는 앞으로 한 6, 7년 정도 후에는 실제적으로 가시적으로 이제 분양하는 물건들이 나오면서 이제 불타는 좀 시장이 좀 형성될 것 같고, 그 위로에서 이제 전자상가 쪽에 이제 개발 계획이 좀 빨리 되면서 아마 주변에 이제 원효로 쪽이 이제 아마 고급 주택화로 이제 바람이 좀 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UAM이 이제 들어서게 되면은 이제 현대차 수요자들이 앞으로 4, 5년 후에는 이제 요 주변에 주택을 매수하거나 임대를 살면서 아마 임대가를 좀 많이 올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고소득이다 보니까 차별화되어 있는 주거시설을 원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되겠죠.
여의도 같은 경우도 앞으로 한 10년 후 정도, 재건축은 좀 오래 걸릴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초과이익 환수나 걸리는 게 많아서. 근데 이제 요 여의도 이제 건물들이 이제 아마 개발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는 게 아마 5년 후 정도 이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하나로 둘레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요 주변의 주택을 매수해서 언제쯤 팔아야 될까? 몇 년이나 가져갈까?
음.
내가 투자 기간을 어느 정도 산정하는 게 좋을까? 이제 요런 이제 고민을 여러분들이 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저희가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투자 기간이나 투자 물건에 대한 세미나를 이제 개최를 해줘. 5년 후 어떤 지역을 샀다 파는 게 좋을까? 자, 10년 후 또는 8년? 여러분들 계획에 맞는 지역을 제가 봤을 때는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많은 개발 계획들 다 시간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이제 궁금하신 것들을 한 방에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부하셔야 돼요. 저희가 이제 그런 분들 해결하기 위해 저희가 세미나를 준비했으니까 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얻어 가시면은 여러분들 재테크 하는데 아마 실패하지 않는 그런 재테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고 여러분들 무더위에 더위 조심하십시오.